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한 대 가지고 왔는데요. 아우디의 A3 25 TDI 다이나믹 등급의 차량이고요. 2015년식 5만 킬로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저와 같이 외관 상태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면부를 살펴보게 되시면은 아우디의 전매 특허죠. 일단은 이 차가 2015년식임에도 불구하고 전면부 이렇게 살펴봤을 때는 지금 봐도 정말 디자인이 꿀리지 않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세련된 외관 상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 본넷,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2015년식에 5만 킬로밖에 안 탄 차량이에요. 키로수 굉장히 짧게 탔죠. 그렇기 때문에 외관 상태도 뭐 돌방이나 스크래치 이런 부분은 육안으로는 전혀 확인되지 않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아래쪽 안개등 살펴보게 되시면은 백화현상, 습기, 스크래치 이런 부분은 전혀 없고요. 뭐 거짓말 조금 보태면은 신차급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운전석 쪽 측면부 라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휀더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측면부를 살펴봤을 때 문콕이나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단차 현상, 색틀림 현상 이런 부분도 아예 없는 차량인데, 이 차량이 아무래도 중고 특성상 이렇게 딱 와서 봤을 때 약간씩의 흠집은 눈에 보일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정말 자세히 봐야지만 보이는 흠집 정도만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어서 앞쪽 휠 타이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약 70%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 휠 살펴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깔끔하긴 하지만 이쪽 사이드 쪽에 굉장히 미세한 흠집 정도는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휠 인치는 16인치 휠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뒤쪽 휠 타이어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남아있는 편에 속해요. 한 80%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뒤쪽 휠도 살펴보게 되면은 앞쪽과 마찬가지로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사이드 쪽에 미세한 흠집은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후면부 라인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뒤쪽 C필러부터 내려오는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A3가 이제 두 가지 모델이 있죠. 해치백 모델하고 세단 모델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이제 해치백 모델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는 인기가 그렇게 없는 편에 속해요. 그래갖고 이번에 세단으로 이렇게 딱 준비를 했는데, 세단 차량이라든지 한층 더 세련된 모습을 돋보이는 차량인 것 같고요. 이어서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트렁크 공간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 차량이 거의 준중형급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갖고 트렁크 공간은 뭐 굉장히 넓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짐 수납하기에는 전혀 불편함 없을 사이즈고, 이어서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스페어 타이어 및 공구 알맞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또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부 라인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뒤쪽 휀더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외관 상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미세한 잔기스들 제외하고는 외관 상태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어서 2열 공간 바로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2열 공간 살펴보게 되시면 시트 컨디션은 거의 뭐 새 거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오염, 이염된 부분 전혀 없고요. 바닥 쪽 매트 또한 순정 매트로 굉장히 깔끔하게 작업이 되어져 있는데, A3가 이제 단점 아닌 단점이 있다고 하면은 뒤쪽 이제 뒷좌석이 조금 좁은 편이에요. 그래갖고 뭐 사람 좀 많이 태우시거나 사람 태우고 어디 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조금 이제 안 맞을 수도 있기는 한데, 네, 그 부분 제외하고는 A3 차량 뭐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 2열 공간까지 같이 보셨고요. 안쪽에 탑승을 해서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차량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차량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두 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 소리는 이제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굉장히 우렁차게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 앞쪽 키로수 살펴보게 되시면은 50,738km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이어서 앞쪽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짧은 키로수를 가진 차량답게 스티어링 휠 컨디션도 굉장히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핸들 우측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볼륨 조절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핸들 좌측으로는 사용자 설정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앞쪽부터 살펴보게 되시면은 아쉽게도 블랙박스는 장착이 되어 있지 않은 차량이지만 앞쪽에 이제 하이패스 단말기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ECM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 차량이 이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이제 내비게이션은 따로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래갖고 전 차주분께서도 이렇게 핸드폰을 연동하셔서 사용을 하셨다고 하는데, 네, 내비게이션 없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뭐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선명한 화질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와서 센터 fascia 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이쪽에 이제 오토 스탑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요. 미끄럼 방지 시스템, 그리고 이제 앞에 나와 있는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를 내렸다 올렸다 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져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공조 시스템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아쉽게도 풀 오토 에어컨은 아니고요. 가운데 있는 다이얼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풍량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양쪽에 있는 이제 다이얼로는 온도 조절 그리고 풍량 조절을 하실 수 있다는 기능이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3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어서 기어 노브 쪽 따라서 라인 쭉 살펴보게 되시면은 5만 킬로대 차량답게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훌륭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살펴보게 되시면은 굉장히 여러 가지 버튼들이 있는데 디스플레이 설정할 수 있는 각종 버튼들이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조그 셔틀 이용해서 조금 더 편리한 이제 디스플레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차량이고, 아래쪽으로 살펴보게 되시면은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이제 오토 사이드 브레이크 기능이 들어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위쪽을 살펴보게 되시면은 썬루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는데요. 원터치로 굉장히 손쉽게 작동이 가능하고요. 작동 시에도 오작동이 난다거나 잡소리가 난다는 부분 없이 굉장히 부드럽고 스무스하게 작동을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내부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그리고 내려서 가장 중요한 엔진룸 한번 보러 가실게요. 네, 지금 이렇게 나와서 차량 엔진룸 앞에 나와 있는데요. 디젤 엔진이다 보니까 약간의 소음은 들려주고 있기는 하지만 그냥 디젤 엔진 특유의 소리가 들릴 뿐 그 외에 다른 잡소리는 전혀 들리지 않고 있고, 이 차량 또 하나의 장점이 있다고 하면은 누유나 미세 누유 또한 전혀 없는 차량이므로 고객님들 누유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누유 냉각수 쪽에도 이제 굉장히 문제가 말들이 많은 차량인데 그런 부분도 아예 문제가 없는 차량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아우디 A3 차량 같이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아마 가격을 보고 들어오셨을 거예요. 지금 아반떼보다 저렴한 가격에 아반떼급 차량, 수입 차량을 몰 수 있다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고, 키로수 또한 5만 킬로밖에 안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가져가셔서 돈 들어갈 부분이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마지막 성능 기록부 영상 마지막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혹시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카카오톡 메시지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